제목 평산 책방. 잊혀지고 싶다 는 자가 무슨 책점이냐. 그것도 8억이나 투자하여 문재인이 직접 책방지기 한다나 어쩐다나 아지트 만들려는 것이겠지. 책도 팔고 굿즈도 팔고 과자도 팔고 빵도 팔고 커피도 판다네요. 그런데 그 책방에 무슨 책들을 판매할까? 상상을 해본다. 뭐 상상이야 자유 아닌가. 아마도 마르크스, 엥겔스, 레닌, 스탈린, 모택동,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사상집, 혼밥 외교 비법, 정상 외교시 영부인 남편 찾기, 농지 불법 전용 비법, 개딸과 대깨문의 방정식, 청소년 조기 공산화 교육 필독서, 찢찢찢, 국가보조금 선수 처받아먹기, 개를 잘 버리는 개버린의 비책 강요, 핵폐기의 속셈, 대통령 한 번 더 해먹기 킹메이크, 일본 차 즐기기, 도보다리의 책략, 오다리 고치기, 쩝쩝이의 침샘, 고장난 정수기 긴급 조치, 김정숙의 천벌 드레스 모음집, 사람이 먼저다 원조 김일성, 더불어 김일성 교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지랄병의 철학 개론, 촛불과 광우병의 함수, 마르크스가 되고 싶은 털보들의 광란, 물만 마셔도 살찌는 정수기의 <laughs> 인체의 신비, 태양광의 광인, 못다 이룬 씹지핑 사랑 모음집, 영웅 김일성, 짝사랑 김정은, 약쟁이 김여정을 향한 타는 목마름, 나의 스승 신영복, 동백꽃 여정 윤이상, 평산책방과 통도사의 콜라보, 모두 짜장이라 외칠 때 난 해물짬뽕 꿀단지. 나의 조국 함경남도 흥남. 하늘 아래 두 어머니. 부엉이 바위의 진실. 삶은 소 대가리의 진실. 남조선 헌법재판소의 정치적 각성. 고민정의 미래. 대한제국 멸망사. 일본 제국 패망사. 지나간 탄핵, 다가올 탄핵. 부동산의 폐가망신 30가지 필독서. 물과 기름, 죄인, 제명. 양산 대장과 대장동 대장이 되기까지의 비밀 노트. 마르크스 유혹에 가다. 페르디 역사 모노드라마. 죄인 평화에 평양에 가다. 노동 착취의 진실. 신화도 유령도 아닌 공산당 공산주의 선언. 원숭이 수준에 맞춘 마르크스. 마르크스 자본론의 판도라. 계급투쟁의 뚜쟁이. 엥겔스의 과학적 공산주의와 중산층을 썩은 물이라 부르는 유물론. 북괴의 신전략이 되어버린 신성가족. 유토피아의 꿈 사회주의. 독일에서의 농민전쟁. 허위의식이 된 변증법. 망해버린 만국의 노동자여 단결하라. 마르크스와 엥겔스의 평생 망명, 망령, 양산 책방. 크리스마스를 즐긴 칼 막스와 헤겔. 자국민, 소련 민간인 2천만 명의 목숨을 국가의 복지 증진이라는 총살 정책으로 앗아가고 매년 수십만 명의 사람을 아사시킨 이오시프 스탈린의 스탈린주의, 일명 전체주의 혹은 테러적 개념의 안내서. 신학생의 변질은 이토록 무섭고 악마적이다. 레닌의 저서 인민의 벗이란 무엇인가? 제국주의론, 가난한 농부에게 말한다. 김일성주의, 김일성 고지, 이런 잡동산들을 쌓아놓고 밤샘 토론하자는 것이겠지. 그 밥에 그 나물들이 똥인지 된장인지도 모르는 것들이 꾸역꾸역 모여 앉아 나불랑거릴 것이 뻔하다. 그러다 빵 취하면서 매상 빵빵 오리겠구만.
다음 글을 잘 봐둬라. 평산 책방에서 분명히 접할 너희들의 골빈당 당수들의 시궁창 경력들을. 엥겔스의 여인 리즈번스가 1881년에 죽고 3년 후 마르크스의 아내 예니도 암으로 죽고 1883년 뒤에 그녀의 큰딸 에리도 암으로 죽었다. 막내딸 엘리노어는 아내와 자식이 3명이나 딸린 기혼자요 가스노동조합 조직원 민노총이었던 에이블링이랑 정식 결혼식을 올리지 못하고 동거한다. 엘리노어는 청산가리 중독으로 43세에 죽는다. 마르크스도 오랫동안 폐종양을 앓다가 악화되어 1883년 3월 14일에 죽었다. 큰딸 예니가 죽은 지 2달 뒤였고 4살짜리 손자 해리 롱게가 죽기 며칠 전이었다. 마르크스의 죽음을 혼자 지켜봤던 엥겔스는 큰 상실감에 빠진다. 마르크스가 죽은 후 12년 더 살다 후두암으로 죽었다. 엥겔스는 프롤레타리아트를 착취하여 얻은 자본으로 마르크스의 생계비를 도왔다. 마르크스는 애들 학비와 집세가 밀려 고통을 받았다. 남성 소유 재산이 여성 억압의 원인이고 상속을 통한 자식의 종속이란 소위 마르크스 페미니즘에 스스로 매몰되어 자신뿐 아니라 온 가족이 가난과 질병으로 고통받고 찌들어 죽어갔다. 그토록 자본주의를 증오하던 엥겔스 자신은 미국에서 익명으로 관광을 즐겼다. 이것들 더불어 봉투당, 대장동, 대장당, 아무나 삥땅당, 만나면 오빠당, 파리행 연길당, 더불어 페미당들의 외도성 외유나 자식 유학 등이 이들에게 전수받은 듯하다. 양산 평산 마을의 문재인의 평산 책방! 엥겔스가 빠졌던 와인 사토 마고를 하우스 와인으로 판매하려나? 사토 마고는 부르주아 와인인데 사회주의 골수가 푹 빠졌다고? 엥겔스는 이렇게 대답했다. 나의 행복은 사토 마고를 마시는 것이다. 그토록 저주스러워했던 부르주아인데 부르주아 와인을 엥겔스가 1848년 사토 마고 와인 맛에 미쳤다고? 얼마나 모순인가?
엥겔스가 마르크스에게 보낸 편지. 자네, 아직도 그 어두운 골방에 틀어박혀서 아무도 읽지 않을 책을 쓰고 있나? 5월에는 파리로 오게. 파리의 5월은 너무 아름다워. 멋진 아가씨들이 거리를 활보하고 근사한 와인들이 도시에 넘쳐난다네. Oh my God!
Oh my God.
평산 책방도 뻔하다. Oh my God!
My God!
빈손!